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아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엔 조건 검색식에 있는 그런 조건들을 어, 신호 수식으로 어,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을 주신 분께서 어, 여섯 개의 그런 조건식을 주셨고요. 이러한 여섯 개의 조건식이 다 만족이 되었을 때 아, 그 캔들의 저가의 기준선을 그리고 싶다고 어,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그 여섯 개의 그 조건식은 어, 전부 다 신호 수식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고요. 어, 메모장에 하나씩 하나씩 옮겨가면서 어, 수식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조건이라는 그런 변수에다가요. 어, 제일 첫 번째 조건은 어, 영봉전 기준, 즉 현재봉 기준이죠. 어, 다섯 봉 평균 거래량이 오만 주 이상, 그리고 어, 최대치는 굳이 우리가 수식으로 만들 필요가 없죠. 일단 오만 주 이상만 된다면 이 수식이 만족됐다고 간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거래량 이동평균선. 자, 이 거래량 이동평균선이 오만 이상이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주가 범위가 영봉전, 즉 당일의 그 현재가가 천 원 이상이면 되겠죠. 천 원 이상 삼백만 원 이하인데요. 어, 이것도 천 원 이상으로만 음, 체크를 하셔도 어, 충분할 거라고 생각, 생각됩니다. 그래서 현재가가 어, 천 원 이상. 그리고 어, 세 번째 조건은 최고 종가에 대한 기준이죠. 그래서 이십 봉 내에 최고 종가가 현재봉이 최고 종가인 경우라는 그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ighest, highest 종가 이십. 자, 이것이 현재의 종가와 같으면 되겠죠. 다음 네 번째 조건은 주가 등락률입니다. 한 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종가 등락률이 오 퍼센트 이상. 자, 이건 우리가 많이 해봤죠. 현재가가 한 봉전의 종가 곱하기 일 점 공오보다 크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그 다음 조건은 이십 봉 전의 고가, 그거보다 현재의 종가가 삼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현재가가 H의 이십 봉 곱하기 일 점 공삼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은 마지막 조건이죠. 어, 한 봉전 거래량보다 현재의 거래량이 이백 퍼센트, 즉 두 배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의 거래량이 한 봉 전의 거래량 곱하기 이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건이 다 완성이 됐죠. 자, 이러한 조건이 다 만족했을 때의 저가 라인, value band이죠.
value when 일, 조건이 완성이 됐을 때, 만족했을 때 그때의 저가 라인, 이렇게 하면 수식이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것을 복사해서 수식 관리자 부르시고요. 새로 만들기 칠 답 구십삼. 수식 이름 기준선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수식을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색 이상이 없죠. 스케일을 가격으로 다시 작업 저장. 자, 뒤에 나와 있는 그 종목은 하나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아, 이 종목은 뭐 질문을 주신 분께서 같이 첨부 파일로 주신 그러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위치에 지금 표시가 되고 있죠. 다음에 여기도 표시가 되고, 총 현재 그 차트상에서는 세 군데의 그런 기준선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조건 검색식을 신호 검색식으로, 그 다음에 그 신호 검색식을 다시 기준선으로 바꾸는 그러한 수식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